오늘 요한복음 이십일 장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하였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무슨 상관이냐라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옵니다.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배신한 전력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설 면목이 없습니다. 염치가 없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을 물으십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이런 베드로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인정해 주시고 감싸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상황을 지금 재현을 하시는 겁니다. 최후의 만찬, 함께 식사를 한 후에 그 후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듯이 예수님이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셔서 조반을 차리시고 함께 식사를 한 후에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는 굉장히 유사한 그런 형태를 다시 재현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 내 양을 먹이라 하시면서 베드로를 용서해 주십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사람한테 용서를 받았다, 저 사람이 아직도 나를 신뢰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그 증거, 그거 언제 느끼십니까, 여러분은? 그 사람이 옛날에 하던 일을 돌려줄 때, 자신이 맡았던 그 일을 계속해서 맡게 해줄 때 우리는 용서받았다, 아, 신뢰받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운동선수가 슬럼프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골을 잘 못 넣는 거, 못 넣는 거예요. 또는 뭐 야구면은 공을 잘 치지 못하는 겁니다. 감독이 야, 너 안 되겠다 하고서 후보로 몰아버리고 이 군으로 내려보내고 팀에서 방출해버리면은 이 사람으로서는 끝이 나는 겁니다. 그런데 감독이 이런 선수를 계속해서 기용을 합니다. 이럴 때 이 선수가 아, 감독님이 나를 신뢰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용서받았구나, 내가 정말 아직도 신뢰받고 있다라는 가장 큰 증거는 뭐냐면은 옛날의 일을, 하고 있던 일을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돌려받는 것이 용서와 신뢰의 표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불러다 놓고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고 그 다음에 너가 이제 내 양을 먹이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용서의 확증으로서, 신뢰의 확증으로서 베드로가 예전에 하던 일을 다시 돌려주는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베드로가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은 사랑하는 제자라고 되는데, 요한복음에서 사랑하는 제자는 요한, 예수님의 제자 요한을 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묻습니다. 주님, 이 사람, 그러니까 요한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 베드로의 인생을 보면요, 예수님께 칭찬을 크게 듣는 아주 굉장한 일을 하고 난 다음에는 꼭 말실수를 합니다. 그래서 꾸중을 듣습니다. 이게 베드로의 어떤 인생의 패턴입니다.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에 대해서 베드로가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굉장한 고백을 하고 아주 큰 칭찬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칭찬을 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말씀에 대해서 주님, 안 됩니다. 그런 일이 안 생기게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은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한다. 너는 사람의 일만 생각한다. 이렇게 아주 크게 꾸중하는 장면, 베드로가 꾸중을 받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똑같은 패턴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내 양을 먹이라는 그런 용서와 인정과 신뢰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잘 나가다가, 그런데 주님, 그런데 예수님, 이 요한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이야기를 했다가 꾸중을 듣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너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너가 무슨 상관이냐? 요한이 어떻게 되든지 베드로 너하고 무슨 상관이냐? 너만 날 잘 따라오면 된다. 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이 우리 신앙생활하는데 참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는 남에 대해서 궁금증이 참 많습니다. 관심이 있다는 건 참 좋습니다. 근데 관심을 넘어서 지나친 궁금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나친 궁금증에 몰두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어떤 분은 보면은 놀 거 다 놀고 또 때로는 되게 이기적입니다. 굉장히 인간적으로 사는데도 사는 것을 보면은 일도 참 잘 풀려요. 많이 벌기도 합니다. 자녀가 잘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여쭙죠. 하나님, 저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거꾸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정말 성실하게 순수하게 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려고 애를 쓰는데, 근데 사는 것을 보면 참 힘들어 보입니다. 고난이 따라요. 고통이 있습니다. 그럴 때도 우리 하나님께 여쭙죠. 하나님, 저분은 도대체 왜 저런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 남에 대한 궁금증이 참 있습니다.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 잘 믿는 사람들에게 어떤 사고가 난다든지 무슨 일이 생기면은 그분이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열심히 했던 사람인데 어떻게 그런 사고를 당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그런 일을 당할 수 있습니까? 궁금합니다. 어떤 분은 자기 가정생활, 직장생활 하면서 힘들어서 믿음 하나 지키는 것도 정말 어렵게 어렵게 가고 있는데, 그런데 어떤 분은 생업에도 정말 축복을 받고 자녀들도 무럭무럭 잘 자라서 잘 되고, 그러면 그 정도면은 신앙생활 하나 좀 못했으면은 그런 기대감도 있는데 그걸 넘어서서 신앙생활도 잘하고 사역도 참 잘합니다. 하나님, 저 사람은 어떻게 된 겁니까? 우린 그런 질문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궁금증 들 때마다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너하고 상관없다. 너만 날 잘 따라와라. 예수님의 이 음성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와 관계할 때 뭐 전 세계 지구의 인구 한 칠십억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칠십억 분의 일로 우리를 관계하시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를 온 천하에 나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보시고 언제나 나와 일 대 일로 일 대 일로 집중해서 관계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이와 절대 비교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을 보다 보면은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여러 가지를 발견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절대 제자들을 비교하지 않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가장 큰 계명을 말씀하시면서 첫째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라. 둘째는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요, 하나님의 성품이 사랑이며 하나님께서 이미 그렇게 우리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너를 마음 다하고 뜻 다하고 목숨 다해서 사랑하니까 너도 나를 그렇게 사랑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사랑의 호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나를 하나님의 마음 다해서, 목숨 다해서, 뜻을 다해서 사랑하시고 온 우주에 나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절대적인 사랑을 하십니다. 그냥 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이 아니라, 여러 사람 중에 한 명이 아니라 온 우주에 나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절대적인 존재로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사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 하나를 위해서 특별한 뜻과 계획과 섭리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나를 향한 특별한 뜻과 계획과 섭리를 시작하십니다. 훈련을 시작하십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해서든지 거룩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 닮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어떻게 해서든지 복의 근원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훈련시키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천국에 가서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상 받는 사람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훈련시키실 때 두 가지 도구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는 축복이요, 또 다른 하나는 고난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축복을 도구로 사용하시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이런 것을 통해서 받는 축복의 경험이 없다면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자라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함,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만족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느낄 수 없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없다면은 우리가 소망을 가지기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과 소망 심어주시기 위해서 축복을 경험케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믿음과 소망을 키워주시기 위해서는 축복을 경험케 하시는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첨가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고난입니다. 우리는요, 고난을 통해서 겸손한 사람이 됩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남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는, 공감하는 사람이 됩니다. 내가 아파봤으니 남의 아픔도 이제는 보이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자비함을 배우게 되고요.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느낄 수 있습니다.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시고 훈련시키시면서 이 축복 그리고 고난, 이거를 잘 섞어서 버무려서 우리를 훈련시키십니다.
그런데 이 축복과 고난을 어떻게 사용할지, 어떻게 또 비율을 정하실지는 하나님이 결정하실 일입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축복의 양과 고난의 양이 다릅니다. 강하신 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고난을 좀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약하신 분들은 하나님께서 사랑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초신자분들에게는, 믿음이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사랑을 많이 쓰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을 어느 정도에서 성장이 필요할 때 그런 분들에게는 고난을 좀 더 쓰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비율, 축복과 고난의 비율은요, 우리가 상관할 일도 아니고 상관할 수도 없습니다. 이거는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 하나하나를 위해서, 자녀 하나하나를 위해서 축복과 고난을 섞어가면서 섭리를 갖고 계획을 갖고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남에 대한 그런 지나친 궁금증, 여기에 너무 몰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하나하나의 성품과 성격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성도의 삶에 대한 하나하나의 계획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그 성도를 최선의 방법으로 이끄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또 상대에게, 남에게 가장 잘 맞는 방법, 최선의 방법으로서 인도하시는 분이, 그리고 고난과 축복을 최선의 비율로 사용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고난과 축복을 잘 섞어서 훈련시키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것에 관심을 두고 상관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서, 내 인생에 무엇을 하길 원하시나, 그래서 고난과 비율을 어떻게 섞고 계신가, 이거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성이죠. 남에게 지나친 궁금증을 갖고 거기에 몰두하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뜻하시는 바, 섭리하시는 바, 계획하시는 바, 지금 사용하시는 것이 고난인지 축복인지, 여기에 의미가 무엇인지 이거를 잘 바라볼 수 있는 안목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하게 간절하게 바랍니다. 우리가 남에게 궁금증을 갖고 몰두하는 동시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비교입니다. 나와 상대를 비교하게 되고 그 비교가 우월감이나 열등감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우월감이나 열등감이 우리의 마음의 문제, 영적인 문제로 결국에는 발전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가장 대표, 대표적인 예가 누구냐면은 가인과 아벨입니다. 가인과 아벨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만 받았습니다. 히브리서를 보면은 이것은 제물의 문제가 아니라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마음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후에 가인은 자신의 제사가 열납되지 않아갖고 하나님이 받아주지 않으셔갖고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였다. 우리 어린아이들 이렇게 훈계나 혼을 낼 때 아이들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면은 분이 나고 씩씩대는 거 있잖아요. 그 모습이 바로 가인의 모습입니다. 지금 가인이 하나님께 분이 나갖고 애들이 이렇게 고개는 숙이고, 숙이고 있지만 눈은 치켜뜨고 숨을 막 몰아쉬는 그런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인의 모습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오 장 칠 절에 하나님께서 그런 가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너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서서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가인, 너 지금 해야 될 거 뭔지 알아? 너가 지금 그렇게 화낼 게 아니라 너 지금 선한 일을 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죄가 너를 문 앞에 서서 기다리고 있다가 너 덮쳐버릴 거야. 너 잡아먹어버릴 거야. 가인, 너가 올바르게 하고 있으면은 얼굴을 들고 웃을지, 웃을 수 있지 않겠느냐? 너 지금 아벨과 비교하지 말아라. 열등감 느끼지 말아라. 질투하지 말고 지금 너는 올바른 일을 해야 될 때다. 하나님이 지금 가인한테 지금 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조금 더 다시 말하면은 아벨과 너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너가 지금 해야 될 일 해라. 하나님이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가인이 이 말을 듣지 않죠. 아벨과 비교하고 열등감 느끼고 질투함으로써 아벨을 살해하고 맙니다. 여러분, 남에게 지나친 궁금증 더 넘어서 그것에 대해서 몰두함으로써 비교하고 열등감 느끼고 또 반대로 우월감 느끼고 그리고 질투하지 마시고 지금 주님께서 내게 하라고 하시는 그 일, 선한 일 붙드시기 바랍니다. 지금 해야 될 일이 바로 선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 주님, 하나님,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어려운 일이 생깁니까? 이런 소리 할 필요 없습니다. 왜 남들은 저렇게 잘 되는데 나만 이렇게 만드십니까? 주님! 거기에 몰두할 바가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틀림없는 것은 무엇이냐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선한 일이든 슬픈 일이든 고난이든 모든 것을 합하여서 결국에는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베드로에 대한 계획이 다르고 요한에게 대한 계획이 달랐습니다. 행동파인 베드로는 십자가에서 장렬하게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는 죽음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통찰력 있던 이 요한은요, 하나님께서 거의 백 살까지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런 기록들을 남기게 하셨습니다. 베드로에 대한 계획이 달랐고 요한에게 대한 계획이 달랐죠. 베드로는 죽어서 주님께 영광을 돌렸고 요한은 살아남아서 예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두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달랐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요한에 대해서 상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있던 자리에서 충성함으로써 영광을 돌린 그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잖아요, 다들. 그러면은 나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특별한 관심, 특별한 사랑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얼마나 성공했느냐 하는 것이 주님의 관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심어주신 그 자리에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이 맡겨준 일을 감당한, 감당하고 있느냐, 충성을 다했느냐, 이것이 주님의 관심입니다. 그래서 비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주어진 처지, 여러분이 있는 장소, 여러분이 있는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이 뭐라 하시는지 그 음성 듣고, 나를 왜 여기 세우셨는지 그 의미 붙잡고, 나를 향한 그 섭리 계획에 순종해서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 칭찬 듣고 많은 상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저 사람은 왜 저렇습니까? 관심은 참 좋습니다. 관심 있을 때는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사람은 왜 저렇고 저는 왜 이렇습니까? 비교는 떠나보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상관하고 몰두하는 것을 넘어서서 나에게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고 거기에 충성을 다해서 하늘 상급을 쌓고 칭찬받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 대한 하나하나에 대한 계획과 목적과 소원이 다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교할 바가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를 비교하고 우월감 느껴 교만하지 않도록 하여 주셨고 열등감 느껴 질투하지 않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음성 그리고 우리의 삶에 대한 인생에 대한 계획과 섭리를 잘 구분하고 잘 붙들어서 그리고 충성하여서 이 다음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많은 칭찬 듣고 많은 상 받는 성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